내 소개를 하겠다. 야, 확실하냐? 다시 한번 생각해보지.
음, 빨리 해.
나는 스물일곱 살 직장인, 을 친구로 둔 스물일곱 살 취준생이다. 뭐야?
아싸! 내 그럴 줄 알았어. 구백 넘는 게 장난이냐?
하, 이번에 진짜 열심히 했는데.
저는 잠발라야 치킨 샌드위치에 아보카도 추가요.
야, 너 양심도 없냐? 벼룩에 간을 빼먹어라.
너나 나나 돈 없는 거 똑같아. 넌 안 벌고 안 쓰고, 난 더 벌고 더 쓰고. 그치?
아까 제가 말한 잠, 뭐?
잠발라야.
잠발라야 하나 하고요. 전 에그, 에그만 들어간 샌드위치 하나 주세요.
잘 먹을게.
야, 천천히 먹어. 아직 여덟 시밖에 안 됐어.
음, 너무 빨리 가야 돼. 나 간다. 아, 진짜 간다. 잘하고 있어, 힘내! 파이팅!
취준생 기간 동안 알게 된 것이 있다. 경력은 많을수록 좋고. 아, 안녕하세요. 그 알바천상에서 구인 광고 보고 연락드렸는데요.
네, 안녕하세요. 어떤 파트 지원하시는 건가요?
어, 저는 저녁 아홉 시부터 새벽 두 시 타임이요.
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스물일곱입니다. <laughs> 괜찮아? 어, 괜찮아. 하, 익숙해. 어. 나이는 적을수록 좋다는 거. 여기요.
씨유 적립카드 있으세요? 상품 받아가세요.
라면도 가져오시면 됩니다.
아, 정말요? 이거 맞죠?
네. 천이백 원이요.
잔액 부족이라고 나오시네.
진짜요? 그 현, 현금으로 드릴게요. 네. 저 이거 나무젓가락 좀 가져가도 되죠? 그리고 마음이 작아진 탓인지 별거 아닌 일로 서러워지곤 한다.
어떻게 되냐?
수정이.
야, 수정이 진짜 잘 됐다. 너 기다려가지고.
이 새끼 또, 또 바뀌었어, 또 바뀌었어. 뭔 소리야, 바뀐 게 아니고 원래.
어?
아, 오, 진우.
건우!
야, 야. 취업하다니 너무 멋있어졌다?
야, 내가 수트바를 좀 잘 받는다. 왜 이렇게 늦게 왔냐?
일 좀 있었어.
야, 네가 몰라서 그러지 원래 취준생이 더 바빠.
알지, 알지.
자,
자, 자.
짠.
야, 진짜 오랜만이다.
애써 아무렇지 않은 척 하려고 해도 가장 마주치고 싶지 않은 사람을 만났을 때
너 요즘 면접 본 데 있어?
서류 넣고 기다리고 있어.
야, 서류 전형 되는 게 쉬운 줄 아냐? 원래 이 서류 전형에서 다 광탈이야.
맞아, 맞아.
역시 야, 취준생 마음은 취준생이 제일 잘 알아.
야, 건우야, 이거 많이 먹어. 내가 공부를 해보니까 이 체력이 뒷받침돼야 되더라고. 여기 여기 고기 고기 이 인분 더 주세요. 자, 오늘 내가 살 테니까 많이 먹어.
야, 네가 왜 사? 더치페이해, 더치페이.
아니 그게 건우야, 나 사실 취업했어.
어?
역시.
와, 야, 축하한다.
고맙다.
야, 나 이번에 얘 될 줄 알았어. 야, 건배하자. 야, 괜히 기분 좋다, 야. 동지라고 생각했던 친구가 먼저 취업을 했을 때,
야, 사업은 잘 돼가냐?
망한 거 같아.
좋아했던 사람이 나보다 더 잘난 남자와 있을 때.
엄마가 나한테 투자하는 이 기뻐하시는데.
아, 진짜 금수저 난 네가 제일 부럽다.
야, 이 차 갈 거냐, 이 차?
이차 가야지.
가야지.
응.
야, 여기 옆집에 그 치킨집 그 오십 퍼센트 할인하는 거 아니야, 너?
야, 내가 이번에 진짜 죽여주는 아이템 있거든? 같이 사업할래?
사업은 너같이 망해도 끄떡없는 애들이나 하는 거고.
금수저 친구가 배부른 조언을 할 때.
건우야, 눈 좀 낮춰. 중소기업 가. 경력 쌓고 옮기면 되잖아.
알았어.
야, 그리고 까놓고 말해서 어? 네가 백이 있냐 뭐가 있냐. 안 그래? 안 그래?
야, 알아서 잘할게.
야, 너 무슨 말을 그런 식으로 하냐? 지는 대기업 가놓고 왜 건우 보고 중소기업 가래?
야, 됐어, 됐어, 됐어.
야, 얘 진지하게 왜 이러냐?
아, 왜 건우한테 그렇게 얘기하냐고.
야, 나는 지금 건우를 위해서 하는 말 아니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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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알아서 잘할게.
아니야.
평소엔 막말도 잘하던 녀석들이 과하게 내 눈치를 볼 때.
왜 이러냐?
아, 말이 그렇잖아.
야, 내가 건우 잘못되라고 그래? 요새 트렌드가 그래, 트렌드가.
야, 야, 건배하자.
그래, 건배하자, 건배.
건배.
자.
근데 무엇보다 비참한 순간은 가장 근사한 모습을 보이고 싶은 사람에게 내 꼴을 들켰을 때다.
이걸로 계산.
야, 야, 야. 야, 이 차 가야지. 내가 쏠게. 아, 나, 나 내일 일 있어. 야, 재밌게 놀아. 나 간다.
야, 같이 가자.
다음에 또 보자.
야.
잊고 있었다. 취준생에게는 술자리조차 사치라는 걸.
너 대학교 안 나왔어?
대학교 나왔지.
뭐?
아, 너는?
아, 우리 신입사원 요번에 뭐 블라인드 채용으로 뽑았는데 수준이 너무 낮아. 야, 솔직히 말해서 스펙 낮은 거 지들 잘못 아니냐?
그러게. 그런 애들은 다른 애들, 다른 애들 열심히 할줄 모르는 거야.
뭐 게임이나 했겠지 뭐. 저 뭐냐?
아닙니다. 죄송합니다.
바보 같은.
야, 내가 말한 게 딱 저런 애들이야. 저런 애들 회사 들어오면 말아먹는다. 산으로 간다.
답답하지.
뭐? 너희가 봤냐 열심히 하는지 안 하는지? 지네가 뭘 알아? 열심히 해도 안 되는 걸 어떡해? 죽어라 열심히 해도 안 되는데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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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?
왜? 왜 나만 안 돼? 왜?
죄송합니다.
아유, 죄송합니다, 선생님.
데리고 가요.
괜찮아? 야, 야, 토 다 묻는다. 씨.
끈, 끈.
아, 이 새끼 오늘 왜 이러냐?
그런 날이 오긴 할까?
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?
이런 하찮은 오늘을 추억할 날이.
나는 너에게 사랑을 구걸하지 않았어. 진심을 원했어.
마지막으로 널 봤던 날도 널 원하지 않았어. 진심을 원했어.
상처받은 내 마음과 더럽혀진 그때 추억.
여보세요?
건우야.
나야.
아, 왜 전화를 이제 해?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데.
우리
어?
헤어지자.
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?
그냥 네가 너무 싫어. 우리 그냥 헤어지자.
건우야.
미안해, 나 먼저 끊을게.
그때 난 아무것도 없이 세상에 나가는 게 그저 두려웠다.
사랑은 구걸하지 않았어. 진심을 원했어. 마지막으로 우리 만난 날도 넌 진심이 없었어. 진심을 원.
최건호! 일어나, 정신 차려. 이런 데서 자면 너 입 돌아가. 일어나라고! 이러고 있지 말고 일어나!
세상 사람들 모두 정답을 알긴 할까?
너에게 괜찮은 내 모습을 보여주게 될 날이.
힘든 일은 왜 한 번에 일어날까? 나에게 실망한 하루, 눈물이 보이기 싫어. 의미 없이 밤하늘만 바라봐. 작게 열어둔 문틈 사이로 슬픔보다 더 큰 외로움이 다가와 떠나. 수고했어 오늘도, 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난 늘 응원해. 수고했어 오늘도. 빛이 있다고 분명 있다고 믿었던 길마저.